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어, NE능률입니다. NE능률은 누구나 다 알고 있겠지만 윤석열 관련주로서 어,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요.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는 뭐 세력들 어, 물량 던지지 않았습니다. 아마 대선 전까지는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면서 주가를 조금 장난질을 많이 하는 그런 패턴들이 보여질 텐데, 이런 계단식 하락 모습들, 세력들의 물량 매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, 어, 최근 조금 변곡점들이 많이 있었던 이 구간대 뭐 체크를 해본다면은 최대한 정치 테마주는 이 종목은 만 천 원, 만 천오백 원대 이탈이 없다면 한 번 더 상승폭을 보여줄 것이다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은 일단 그들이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핸들링을 지네 맘대로 할 것입니다. 한마디로 주가의 차트, 뭐 지표 정말 다 어, 무용지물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, 최대한 큰 틀에서 해석을 하는 것이 조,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다면은 어떻게 확인하면 좋겠냐 라고 조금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실 텐데, 일단 지금 보면 물량을 한 번씩 계속해서 터치는 모습들이 보여지네요. 한마디로 윤석열 관련해서 얘기가 한 번이라도 긍정적인 게 나오면 한 번 파동을 그릴 겁니다. 하지만 그 파동이 긴 윗꼬리가 나올 거예요. 그걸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만의 놀이터고 그들이 장난치는 종목이기 때문에 개인들을 또 고점에 묶이게 한 다음에 물량 확보를 아주 쉽게 이용해서 지지대 형성을 잘 만들 것이다 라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. 주식에는 항상 정치 테마주 종목들에는 주포와 세력들의 네, 놀이터고 그들만의 파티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잘 유지를 하면서 우리도 놀아야 됩니다. 저는 대부분 정치 테마주는 참여를 안 하지만요. 어, 이런 뭐 작전 세력들의 뭐 얼핏 들었던 그런 기억들을 통해서, 그리고 과거에 저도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만약 NE능률 주, 주주분들이 많이 계신다면은 제가 계속해서 참고를 해보면서 어, 윤석열 관련된 얘기들도 좀 보면서 이제 영상을 추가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지금 모습 패턴 아주 긍정적입니다. 한번 분명 윗꼬리 만들 것이다. 네, 눈에 너무 딱 보여지네요. 하지만 저는 참여하지 않고요. 어, 항상 주식은 조심히 매매하면서 본인이 선택한 종목에 대해서 당일 청산을 지금은 최대한 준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